안녕하세요, 킥알못TV 은평듀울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그동안 제가 해왔던 이 손으로 하는 인사법은 앞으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 종교와 인사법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그 모 종교와 전혀 상관이 없고요. 무교입니다. 무교. 예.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차를 갖고 나왔는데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미니모터스 수리 맛집으로 알려져 있는 인천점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쿠루스의 새로운 기체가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구경도 하러 갈 겸 이 팬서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구경도 가고 영상도 찍을 겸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쿠루스 팬서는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2월 15일부터는 무게 30kg 이상의 기체를 출시될 수 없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어요. 하지만 이 쿠루스 팬서라는 놈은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나가죠. 근데 어떻게 출시됐지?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2월 15일 이전에 인증받은 기체들은 2월 15일 이후에 이렇게 출시되더라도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같이 그럼 가보시죠. 듀얼트론과 쿠루스의 만남, 11인치 CURRUS PANTHER 간단 소개 및 맛보기 영상입니다. 가격 315만원, 60V 35A의 배터리 용량과 11인치 타이어, 듀얼트론 썬더와 같은 모터 출력을 가진 5400W, 최대 주행거리는 탑승자의 몸무게에 따라 틀리지만 100에서 120km이고요. 최고 속도 역시 법정 최대 속도인 25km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전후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와 유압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 안전한 라이딩과 편안한 라이딩을 줄 듯 합니다. 듀얼트론 썬더와 동일한 스펙을 가진 CURRUS PANTHER, 날렵한 이미지는 없지만 무언가 든든해 보이는 팬서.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전 전동 킥보드의 최대 장점을 휴대성을 뽑는데 CURRUS PANTHER는 무려 48kg나 나가는 무거운 기체였습니다. 또한 팬서 기체를 타신 분들이 가벼운 핸들로 인해 핸들 털림이 있어 댐퍼는 필수로 여겨진다고 말씀하시는데요. 학다리 kickstand 역시나 아직까지 아쉬운 부분인데요. 무거운 기체인 만큼 튼튼한 kickstand로 만들어주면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듀얼트론 썬더와 동일한 스펙을 가진 CURRUS PANTHER, 앞으로의 라이딩하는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CURRUS PANTHER와 함께 새롭게 출시된 CURRUS NF 신제품이 사이드 커버, LED deck 기본 장착되어 한정 판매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URRUS PANTHER 영상을 여기서 마칠까 하고요. 시승을 꼭 해봐서 시승 리뷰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루스 팬서의 튜닝 용품인 방향지시등, 댐퍼, kickstand는 모두 미니모터스에서 취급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